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고미디어 감독 김비디오입니다. 오늘은 리뷰를 진행을 해볼 것인데 좀 색다르게 한번 진행을 해볼 것입니다. 지금 옆에 굉장히 제 채널에서 많이 보였던 얼굴이 있죠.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이고미디어 막내 직원 권오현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제 채널에 이렇게 같이 등장을 하게 되었는데 예전에는 약간 까메오식으로 등장을 했는데 오늘은 좀 거의 메인 캐릭터지 지금.
맞습니다.
오늘은 제가 리뷰를 할 게 아닙니다. 누가 할 것이냐? 바로 우리 막내 직원이 리뷰를 진행을 해볼 것이에요. 왜냐? 저희가 거래를 했거든요. <laughs> 이 7인치 모니터를 얘가 갖는 대신에 <laughs> 리뷰를 한번 해봐라 라고 했더니 도전을 해보겠다. 이제 호기롭게 도전을 했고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은 이미 촬영을 끝냈습니다. 편집도 끝냈고. 그래서 지금 이따가 저 곧 있으면은 보여드릴 건데 뭐 어땠어? 촬영해보니까.
제가 딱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리뷰 유튜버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진짜. <laughs>
아니, 그거를 얘기해줘야 될 것 같아. 내가 시켜서 하는 거 아니지 이거?
아, 예, 진짜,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laughs>
저 사퇴 됐습니다, 사퇴.
그래가지고 지금 그래도 여러분들 다행인 게 오현이가 리뷰 경험이 이제 전무하다시피 하다 보니까 오히려 리뷰가 깔끔하게 되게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보실 리뷰는 제가 하나도 건드리지 않고 우리 오현이가 싹 다 편집을 하고 촬영을 한 리뷰입니다. 그렇다면은 일단 보고 오도록 하시죠.
Let's go. 안녕하세요. 이고미디어 막내 직원 권오현입니다. 제가 이번에 좋은 기회로 감독님들 덕분에 필드 모니터 하나를 받게 되어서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한번 얘기해볼 모니터는 오시사의 G7 프로라는 모니터입니다. 사실 이전에 제가 모니터들을 몇 개 썼었어요. 홀리랜드 마스 M1 듀오라고 하는 이제 무선 송수신기가 가능한 모니터를 썼었는데, 그 모니터들을 쓰면서 가장 큰 불만족스러웠던 게 뭐냐면은 화면이 너무 작아요. 5인치. 사실 모니터링 할 때도 힘들고, 그리고 그 모니터링 된 거를 다른 누군가와 공유할 때 같이 보기도 너무 불편한 거예요. 사실 필드 모니터에서 가장 중요한 점이 어쨌든 잘 보여야 되는 거잖아요. 어떤 상황에서건. 주변 부위 5인치다 보니까 아무래도 크기에서 나오는 사물들의 디테일함을 놓치기가 쉽단 말이죠. 하지만 이 7인치 모니터를 사용하면서부터는 아주 훌륭하게 영상을 모니터링하고 또 그거를 공유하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7인치 모니터의 장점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기 전에 외관부터 살짝 볼 건데요.
HDMI in-out 단자, SDI in-out 단자가 있고요. DC선으로 전원을 공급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또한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NPF 타입의 배터리를 이용을 해서 전원을 공급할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여기 C타입 단자가 있는데 이 C타입 같은 경우에는 C2C 케이블을 이용해서 지연되는 카메라에 한해서 카메라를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럼 제가 이걸 사용해보면서 어떤 점이 제일 좋았는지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크게 세 가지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뒷판에 in-out 단자가 각각 있다는 점이 저는 정말 너무 좋았어요. FX3를 포함해서 그 외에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HDMI out 단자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 이 단자를 모니터에 연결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송수신기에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근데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바로 모니터 상에서 아웃 단자로 빼가지고 송수신기 in 단자에 연결을 하면은 한 번에 이제 연결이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너무 편했습니다. HDMI 넣는다고 해서 SDI out으로 뺄 수 있냐? 그거는 안 돼요. 각각 케이블이 크로스가 되진 않습니다. HDMI로 넣었으면은 무조건 HDMI out으로 빼야 된다는 살짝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긴 한데 감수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이 7인치 모니터가 주는 화면의 크기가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앞서서 5.5인치 모니터들을 사용했다고 말씀드렸는데 5.5인치 모니터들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가 아무리 좋아도 절대적인 화면의 사이즈 때문에 모니터링을 할 때 불편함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봤을 때 제가 놓치는 디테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화면에 뭐가 구성이 되어 있고 뭐가 나왔고 혹은 쓰레기가 떨어져 있다든가 그런 부분을 놓칠 수 있는데 이 7인치로 봤을 때는 그런 부분들이 너무 눈에 확 잘 들어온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는 이 모니터가 가지고 있는 밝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뭐 실내에서 촬영하면 최고지만 실외에서 촬영을 할 때도 있고 뭐 낮에 촬영할 때도 있고 밤에 촬영할 때도 있고 그렇게 다양한 환경적 요건들이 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은 변수를 줄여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모니터를 봤을 때 저희가 가장 크게 대비되어야 될 거는 햇빛이 너무 강해서 모니터가 안 보이는 상황을 대비해야 되죠. 하지만 이 모니터 최대 밝기 3000니트를 가지고 있어서 실외에서 안 보이는 일 절대 없습니다. 홀리랜드 마스 M1 듀오 같은 경우에는 최대 밝기가 1000니트예요. 햇빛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모니터에 나오는 화면들을 저희가 제대로 확인을 할 수가 없는데 3000니트 정도면은 야외 촬영에서도 정말 그런 하나하나의 변수에 다 대비를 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모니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짧게 리뷰를 준비해봤는데 이 모니터를 사용하면서 정말 최고로 만족하면서 썼습니다. 너무 잘 보이고 너무 시원하고 화면이, 그동안 제가 마스 M1 듀오를 쓰면서 느꼈던 모든 불편함들이 싹 해소됐어요. 해당 모니터 락차라고 하는 온라인 촬영 쇼핑몰에 가셔서 가격 확인해 보시면은 60에서 70만원 정도의 가격에 설정되어 있는데 이 가성비 최고의 모니터를 정말 저는 추천드리면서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영상 잘 보셨나요? 그래도 저는 오현이가 처음 한 것 치고는 되게 잘했다 생각을 해요. 그런데 굳이 왜 허공을 바라보면서 얘기했는지 일단 한번 해명을 해주시죠.
이게 한 3번 정도는 카메라를 보고 했는데 절더라고요. 카메라 보는 순간부터.
어색하지?
아, 말이 안 나옵니다. 그냥.
그리고 약간 그 느낌 되게 이상하지 않아? 뭔가 여러분이 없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을 카메라 렌즈 저 허공을 바라보고 해야 된다는 게 되게 어색하지?
그게 너무 컸습니다. 그게 너무 컸습니다.
그래, 그럴 것 같긴 해. 우리도 처음 할 때 그게 되게 어색했거든. 근데 어쨌든 처음 한 것 치고는 되게 잘한 것 같고, 그리고 아까 전에도 얘기했다시피 오히려 경험이 없어서 리뷰가 깔끔해졌다. 사실 저나 탁 감독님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이런 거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익숙해서 좀 잡다한 말들을 많이 섞거든요. 그러니까 리뷰가 쓸데없이 길어지는 경향이 좀 있는데 오현이는 오히려 깔끔해졌다. 그래가지고 그건 좋은 것 같고, 일단 영상에서는 그 리뷰 영상에서는 좀 딱딱하게 얘기를 했잖아. 이제 설명을 하는 거 위주다 보니까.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앞에 있는 이 OC 모니터를 리뷰를 했는데 너가 이걸 쓰니까 어떤 점이 제일 좋았어?
일단 밝기.
밝기.
밝기가 진짜 최고입니다, 이거.
이게 몇 니트지?
최대 3000니트입니다.
3000니트. 여러분들 3000니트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잘 안 오실 수 있는데, 여기 뒤에 있는 이 제가 메인으로 쓰고 있는 포트키 모니터도요 2200니트인가 그래요. 근데 쟤도 야외에서 땡볕에 찍어도 굉장히 잘 보이는데, 얘는요 그냥 실내에서 보면 눈이 아플 수준까지 이제 밝아지거든요. 그래가지고 야외 촬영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행을 한다 하면요, 저라면은 오히려 이 OC 모니터를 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 3000니트라는 게요 차원이 다릅니다. 정말로 그 밝기 느껴지는 것 자체가. 근데 이거를 쓰면서 이제 3000니트면 어쨌든 발열이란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문제는 없었어?
아, 발열이 사실 어떤 모니터건 발열이 없을 수는 없거든요.
그렇지, 뜨거워지지 만지면은.
예, 뜨겁긴 한데 이게 막 체감으로 오는 정도는 아니고 모니터를 잡을 때 아, 뜨겁다, 이 정도.
정도? 왜냐면 우리가 어제 이거를 독립문 촬영할 때도 사용을 했는데 야외 온도가 34도였어.
네, 맞습니다.
그때도 괜찮았던 거지. 어쨌든 쓰는데 문제 없었지.
너무 잘 돌아갔습니다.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사실 지금 이렇게만 바라봐도 그 이미지 퀄리티? 그러니까 여기로 이렇게 딱 보이는 이 화면 자체만 봐도 뭐 밝아가지고 보일진 모르겠지만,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색 재현율도 굉장히 괜찮고 일단 굉장히 선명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믿고 사용하시기엔 충분할 것 같고, 제가 이거를 가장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싶었던 이유는 두 가지인데, 크게는 하나는 밝기고요, 하나는 가격이에요. 아까 전에 오현이도 얘기를 했지만 리뷰에서 굉장히 현실적인 가격에 출시를 했습니다. 지금 저 뒤에 있는 포트키도 100만원이 넘는데 너가 사용을 하고 있는 다른 7인치 모니터가 뭐 있지?
저 스몰 HD에 터치 70이 있습니다.
그치, 그것도 굉장히 비싸잖아.
240만원 신품가.
걔가 몇 니트냐? 걔도 2000니트지.
그게 1500니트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1500이야?
예.
걔도 나온 지 좀 오래돼가지고 그런가 보다.
그래가지고 걔랑 얘랑 비교했을 때는 완전히 다르잖아 또. 얘는 너무 밝지 않냐?
엄청 밝아가지고 눈이 아플 정도여가지고 진짜로
근데 야외에서 찍는 다음에는 거의 무조건 이거잖아 솔직히.
무적입니다.
그러니까
어제 찍을 때도 스몰 HD랑 이거랑 고민 좀 했는데 잠깐 생각하더니 아, 뭐 이게 최고네 하면서 이거 그냥 바로 가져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 모니터조차도 감사하게도 우리 락차 대표님께서 저희에게 보내주셔가지고 잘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희가 요즘 락차 대표님한테 너무 고마운 게 다양한 제품들을 보내주시는데 다 정말 실용적이고 여러분들에게 추천해드릴 만한 가성비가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조만간 있으면 제 채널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시네카트를 한번 소개를 해드릴 생각인데요. 그것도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리뷰는 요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하고, 종종 오현이가 이런 식으로 제 채널에도 나오고 플러스 본인 채널이 있잖아. 홍보를 한번 해야지 또.
아, 맞습니다. 제가 저희 이고미디어 촬영팀 일상 브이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 압도오현이라는 채널입니다. 거기 가시면은 이제 저희 촬영팀이 어떻게 생활하는지를 볼 수 있으니까 놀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약간 꽁트 비스무리하게 재밌는 그런 일상을 보여주는 곳이니까 여러분들 심심할 때마다 찾아가서 보면은 나름 재밌게 편집을 잘 했더라고요. 한번 구경 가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오늘 그러면은 본 리뷰는 짧지만 헛소리를 되게 길게 한 그런 리뷰인 것 같은데 이 정도 선에서 마무리를 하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상 이고미디어 감독 김비디오였고요.
이상 이고미디어 막내 직원 권오현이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굿바이.